영국 요리사를 빡치게 하기. 당신 영국이잖아요. 영국 요리가 세상에서 가장 맛없으니까 맥주로 배를 채우는 거 아닌가요? 전세계 톱 십이 음식점이 전부 영국에 있는데요. 모두 어느 나라의 요리라죠? 프랑스죠. <laughs> 영국 요리가 근데 그렇게 맛이 없나? 나는 영국 요리 먹어본 게 없는데 영국 하면 아는 게 피시앤칩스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맛있나? 간이 아예 안 맞는다던데? 대표 음식이 근데 어떻게 피시앤칩스야? 감튀랑 생선은? 솔직히 솔직히 생선은 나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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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만 잡이라고 생각해요. 갈치. 이 새끼 밥상에 올라오는 순간 그냥 그날은 뭐 효도하는 날이지. 이거 올라오는 순간 이제 엄마 엄마 사랑해요. 바로 엄마 사랑해요 하는 거고, 이거 대신 이제 고등어 이거 올라오는 순간 이제 엄마 진짜 사랑해요. 근데 이제 가끔 고등어랑 이제 갈치가 아니고 그거 뭐야, 아 조기 조기 조기. 아 난 난 이거 난 나는 조기는 진짜 난 조기는 좀 별로였어. 얘 가시가 너무 많아. 뼈가 너무 많아서 먹기가 너무 불편해요. 이거 나오는 순간 그냥 엄마. 근데 엄마가 가끔 다 뼈 발라주면은 이제 주먹이 내려가는 거죠. <laughs> 아니고 아니 아니 근데 가시를 되게 안 좋아해. 아니 조기 근데 가시가 너무 많아서 먹기가 이게 맛은 있는데 양도 적고 애가 너무 가시가 많아서 먹기가 힘들어.